기업을 세운 창업주에게 가업승계는 단순히 재산을 물려주는 일로 끝나지 않습니다. 땀과 눈물로 일군 회사를 다음 세대에게 안정적으로 이어주고 그 안에 담긴 철학과 가치를 계승하는 아주 중요한 과제이죠. 하지만 막상 승계를 준비하려고 하면 법과 세금, 경영, 가족 문제까지 챙겨야 할 게 너무 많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해지는 게 현실입니다. 일. 법적인 준비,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우선 법적인 부분부터 살펴볼까요? 가업승계는 상속과 증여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사망 이후에 이루어지는 상속은 절차가 복잡하고 세금 부담이 크지만 생전 증여는 계획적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가업상속공제 제도는 세금 절감의 핵심이 되는데요. 이를 활용하려면 피상속인이 십 년 이상 기업을 운영했는지, 업종을 유지할 수 있는지, 고용을 유지할 수 있는지 등 법에서 정한 조건들을 반드시 충족해야 합니다. 이. 세금 문제, 준비하지 않으면 위험하다. 세금 문제도 빼놓을 수 없죠. 우리나라 상속세율은 최대 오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준비가 부족하면 세금 때문에 기업 자체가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업상속공제와 가업승계 증여세 과세특례 같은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필요합니다. 또 비상장 주식의 가치는 세법상 평가 방식이 복잡하다 보니 기업 가치를 미리 관리하고 전문가와 함께 전략을 세우는 것이 안전합니다. 삼. 후계자 육성, 지분만으로는 안 된다. 경영적인 측면에서는 후계자 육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업은 단순히 지분만으로 굴러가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후계자가 경영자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키울 수 있도록 장기적인 교육과 훈련을 거쳐야 합니다. 만약 가족 내에서 승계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외부 전문 경영인을 영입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승계 과정은 한 번에 갑자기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창업주의 은퇴 시기, 기업의 성장 단계, 시장 환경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서 시기를 조율해야 합니다. 사. 가족 간 갈등, 미리 예방해야 한다. 가장 예민한 부분은 역시 가족 간 갈등일 겁니다. 지분 분배나 역할 분담을 두고 다툼이 생기는 경우가 많죠. 이런 문제를 예방하려면 가족회의나 가족헌장 같은 제도를 통해 원칙을 미리 정해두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무엇보다 가업승계를 단순한 재산 이전이 아닌 가문의 업적과 기업의 가치를 이어가는 일로 바라보는 가족 간의 공감대가 필요합니다. 가업승계는 단절이 아니라 기업의 미래를 위한 다리 놓기입니다. 법과 세금, 경영 준비와 가족 합의까지 균형 있게 준비한다면 가업은 단순히 이어지는 것을 넘어 더 큰 도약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